안녕하십니까, HOMO 놀덴스입니다. 오늘은 전자계산기를 엑셀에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전자계산기를 엑셀에서 user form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화면 어디에서든 더블 클릭을 하면은 user form이 이렇게 뜨고요. 이 user form에 나와 있는 단추들을 눌러서 계산식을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결과값은 지금 보면은 지금 B열 30행에 결과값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결과값을 가서 확인해 보면은 방금 입력했던 공식들이, 수치와 공식들이 그대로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데서나 더블 클릭을 하고 공식을 입력하고 계산식을 만들어 주면은 결과값이 이쪽에 이렇게 표현이 되는 그런 구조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그래서 보면은 표현식이 나타나는 지금 텍스트 디스플레이 화면, 그 다음에 수치를 눌렀을 때 숫자가 표현이 되는 숫자 버튼, 그리고 클리어 버튼, 그리고 계산을 마무리하는 이퀄 버튼, 이쪽에는 오퍼레이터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마이너스. 지금 보는 것처럼 874에 마이너스인데 공식이 두 개가 겹치질 않고 가장 마지막에 들어가 있는 그 부호, 계산 부호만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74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그래서 가장 마지막 부호가 남게 되고 수치가 들어갔을 때 그 결과가 실행이 되는 그런 구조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그래서 보면은 화면 어디에서나 더블 클릭을 해서 계산기를 불러오고 계산을 필요로 할 때 불러서 사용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B열에 수치가 들어갔을 때 자동으로 하얀 테두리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것은 보시면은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을 지금 다음을 포함하는 셀만 서식 지정한다. 그래서 내용이 있는 셀인 경우에 그 내용이 들어가면은 내용에 서식을 만들어 주는데, 서식은 지금 보면은 테두리만 하얀색으로 전체적으로 윤곽을 표현하도록 그렇게 지금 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적용 대상은 B의 11부터 B의 500까지 그렇게 지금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는 수치가 내용이 있는 셀이 되게 되면은 적용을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23 들어갔을 때 23이 지금 하얀 테두리로 지금 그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간단한 전자계산은 계산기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트 1의 전자계산기 더블 클릭해서 불러온다고 했는데 그거 보면은 worksheet before double click, 그래서 이벤트로서 더블 클릭을 했을 때 user form 1을 불러오는 그런 procedure로 지금 되어 있고요. 그다음 user form 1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지금 user form의 안에 HOMO와 놀덴스라는 라벨을 집어넣고요. 라벨로 글씨를 지금 집어넣고 그 다음에 텍스트 박스에는 text display라는 이름을 사용을 하는 텍스트 박스를 집어넣어서 이 안에 이제 데이터들이 표현이 되도록, 그래서 지금 1, 2, 3을 쳐놓는데 텍스트에 보면은 1, 2, 3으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해당하는 텍스트 박스의 배경 색깔은 하얀색이고 border color는 회색이고 그 다음에 칼라, 여기 표현되는 칼라는 지금 문자의 칼라는 검은색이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1, 2, 3, 4, 5, 6, 7, 8, 9, 0까지는 보면은 command CMD, command 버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command 0, command 1, command 2, command 3, command 4, command 5, command 6 이런 식으로 지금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붙여놓고 지금 back color만 색상표에서 보면은 지금 요 색깔로 표현을 해놨죠. 그리고 clear 버튼 역시 command clear, equal은 command equal, 그 다음에 부호들입니다. 부호들은, 계산 부호들은 command add, command subtract, subtract, command multiply, command dividend 이런 식으로 지금 부호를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름을 붙여놓고 이 이름을 뒤에서 보면은 이제 코드를 봤을 때 코드에서 눌렀을 때, 버튼을 눌렀을 때 이러한 그 저기 뭐야, 명령을 수행하도록 그렇게 지금 짜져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user form 1을 간단하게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설명을 드린다면은, 심플하게 한번 만들어 본다면은 사용자 정의 폼 지금 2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2를 불러서 삽입에서 사용자 정의 폼을 누르고 여기에 보기에서 도구상자를 불러서 자, 텍스트 박스를 위에 그려놓고요. 그래서 텍스트 박스의 이름은 txt display 이렇게 이름을 붙여보고요. 그 다음에 command 버튼을 가지고 하나, 둘, 셋, 두 개, 세 개, 네 개. 그리고 back color는 색상표에서 아까 표현했던 색깔이 이 색깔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fore color는 흰색으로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cmd 1, 그리고 이제 캡션을 바꿔야 되겠죠. 캡션도 1, 그리고 글씨 크기는 뭐 18 정도 폰트를 cmd 2, 캡션은 2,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의 back color는 색상표에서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back color는 이렇게 표시하고, 캡션은 command, 이름은 command 아까 add였죠. A D D, 그리고 캡션은 플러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줬던 겁니다. 그래서 user form 1은 이렇게 해서 만들고 만들어진 결과가 이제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다. 그래서 이 user form에 대한 코드는 user form 1에서 오른쪽을 클릭하고 코드 보기를 선택해서 보시면은 이제 user form 1과 관련되는 그런 코드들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MD0은 숫자 0이었죠. 0을 클릭했을 때는 text display의 텍스트는 기존의 text display text에다가 0을 더해라. 그게 이제 보면은 user form 안에서 지금 텍스트가 여기 있죠. 텍스트에 만약에 1, 2, 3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기존에 여기에 이제 0을 눌렀을 때는 1, 2, 3 뒤에 0을 붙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command 1, 1을 눌렀을 때는 기존의 텍스트 뒤에 1을 붙여라. 그리고 2는 2를 붙여라, 3을 붙여라. 그렇게 해서 숫자까지, 숫자는 숫자에 한해서는 기존의 텍스트에다가 해당하는 캡션의 값을 붙이는 걸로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express comma, 지금 텍스트 형태로 입력이 됐기 때문에 수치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콤마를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콤마는 수치로 표현된 부분에 대해서 콤마 처리하는 그런 모듈입니다. 저 procedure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위에 다른 부분들을 먼저 설명을 한 다음에 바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를 누르는 add operator가 있었죠. add operator. 그래서 더하기 부호를 누르는데 이 부분은 지금 매개 변수를 지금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OP라는 string으로 표현된 그 매개 변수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식은 보면은 add operator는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보는 것처럼 add operator 플러스 add operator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dd operator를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이 부분을 만들어서 밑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여기를 보면은 last character는 string으로 그래서 length text display text가 0이면은 빠져나와라. 그러니까 아무 값도 처리가 안 됐을 때는 그냥 빠져나와라. 그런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last character는 text display text의 값. 그 값이 아까 123이라고 쳤다면은 그걸 가져간다면은 오른쪽에서 한 자릿수, 그럼 3이 되겠죠. last character는 3이다. 그래서 if in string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라는 이러한 그 instring은 어떤 함수냐면은 함수 중에 캐릭터 중에 문자죠. 아니, string 중에 앞에 표현된 표현식의 값들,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러한 그 값들이 last character에 있는지, 그러니까 last character를 받아왔는데 last character는 위에서 123이라고 했으니까 3이죠. 3이 이 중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in string. 그래서 그게 포함이 되어 있을 때는 포함된 것의 값이 이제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1 이상이라면 표현되어 있다는 거니까 last character가 이 중에 표현이 되어 있다는 거니까 그렇다면은 if 구문을 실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if 구문이 실행이 되는데 text display는 left text display text 에서 text display text에 마이너스 1 length, 그러니까 1, 2, 3이라면은 1, 2, 3인데 text display text에서 1을 뺀 거니까 length 1을 뺀 거니까 2가 되죠. 그러니까 left에 text display text에 왼쪽에서 두 개의 수치 1, 2에다가 OP를 붙여라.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if 구문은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쪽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text display text는 위에서 표현됐던 text display text 1, 2, 3 1, 2, 3에다가 OP 위에서 매개 변수를 처리한 이 OP를 집어넣어라. 그러니까 이제 add operator라는 이러한 그 저기 뭐 표현식을 썼을 때 그리고 OP를 집어넣어라. 여기서 나왔던 OP를 집어넣어라. 그래서 add operator 플러스를 넣는 얘기는 text display text 뒤에다가 OP를 붙이라는 얘기죠. 플러스라는 부호, 마이너스라는 부호, multiply라는 부호, dividend라는 부호 이런 것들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버튼을 눌렀을 때 붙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express comma 이 procedure를 처리를 해라. 이 루틴을 처리를 하는데 보면은 위에서 수치를 눌렀을 때, 수치를 숫자 버튼을 눌렀을 때, 그리고 이제 add operator를 통해서 이런 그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 부호를 눌렀을 때 express comma를 루틴을 처리해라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해 보면은 raw text는 string으로, formatted도 string으로, operator도 string으로, i는 long으로, ch는 캐릭터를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캐릭터 string으로, temp string으로 이렇게 지금 변수들을 처리하라고 지금 되어 있고요. 그래서 raw text는 지금 보면은 text display text다. 이걸 raw text라고 하겠다. 그 다음에 raw text가 공란이면은 빠져나와라. 그리고 operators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부호다. formatted는 제로다 현재 상태. temp도 제로다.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express comma를 시작을 하겠다. 그럼 이제 i는 1부터 시작하는데 raw text의 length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raw text를 1, 2, 3, 4 곱하기 5, 6, 7, 8이라고 지금 가정을 하고 시작을 해보죠. 그러면은 length는 얼마가 되냐면은 1, 2, 3, 4, 5, 6, 7, 8, 9 곱하기 4까지 포함해서 9자리입니다. 9자리. 그래서 1부터 9까지 i는 반복을 해라.
그리고 ch는 캐릭터는 mid raw text, raw text가 여기 있었죠. 요거 이렇게 표현된 것 중에서 1, 첫 번째 1이 되겠죠. 1. 1에 한 개, 하나니까 1이 되는 거죠. 1. Raw text의 첫 번째 하나, 첫 번째부터 하나, 1입니다. 그 다음에 i가 2가 되면은 두 번째에 하나, 2. I가 3이 되면은 세 번째 하나. 그 다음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ch라고 표현되는 캐릭터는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순차적으로 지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첫 번째 1이 ch로 지금 담겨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in string, string 그 operator라는 문자열 중에 operator는 위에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 부호들을 얘기했으니까 이 부호들 중에 ch가 있는지, 지금 그 받아낸 ch가 있는지, 1이 이 안에 있는지, 첫 번째 ch가 지금 1이니까 이 ch 값이 지금 operators 안에 있는지, 문자열 중에 있는지, in string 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값이 있으면은 1로 표현되는 거고 없으면은 0으로 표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0이니까 여기에는 해당이 안 되고 if 다음에 else로 가겠죠. 1이 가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temp는 temp 더하기 ch다. 문자열로. 근데 temp는 지금 위에서 공간이라고 했으니까 빈 공간이니까 지금 ch 처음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temp는 처음 시작하는 temp는 1이 되는 겁니다. 1. 1이 담겨서 next i 다시 이제 두 번째는 2가 되고 그러면 temp는 2가 되고 1, 2가 되고 3, 4까지 이제 됐을 때 1, 2, 3, 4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부호가 곱하기 부호가 떴을 때는 자, 다섯 번째 i를 실행을 할 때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raw text의 i 다섯 번째에서 한 개. 그러니까 요거죠, 요거. 곱하기 부호. 그러니까 ch 캐릭터는 지금 따낸 캐릭터는 곱하기 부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부호가 들어가는데 operators 안에 지금 여기 있죠. 지금 그 곱하기 부호가. 그러니까 얘는 1로 표현이 됩니다. In string 이 함수의 값은 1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럼 1이 되면은 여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0보다 크니까 temp가 그리고 공란이 아니면 지금 1, 2, 3, 4가 이미 들어가 있죠. 그래서 temp가 공란이 아니기 때문에 formatted는 처음에 제로입니다. 여기 공란입니다. 공란. 공란에 formatted 더하기 포맷화한 포맷 함수를 써서 여기 이제 convert dbl 더블 더블 형태로 표현하는 temp의 값이 1, 2, 3, 4였죠. 그러니까 1, 2, 3, 4에 이런 형태로 포맷을 해라. 이거 콤마를 붙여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포맷은 더블로 변환하는, 지금 현재 string 상태이기 때문에 temp가 문자열로 표현된 temp를 이제 정수로 표현을 하고, 정수가 아니라 이제 실수로 표현을 하고 더블로 C convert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CDBL이라는 함수는 뒤에 오는 이러한 그 문자열을 더블 형태로 변환을 해주는 그런 함수입니다. 근데 이제 포맷을 써서 표현을 이렇게 해라. 콤마를 붙여줘라. 1000 단위로 했을 때 콤마를 붙여줘라. 해서 그러면 1,234의 형태로 지금 포맷이 저장이 되겠죠. formatted가. 그리고 temp는 다 지워버립니다. 그러니까 1, 2, 3, 4가 기존에 들어갔던 1, 2, 3, 4를 지워버리고 그리고 끝나고 formatted는 formatted에 아까 ch 붙었던 요거 요게 붙는 거죠. 그래서 1,234에 별이 붙는 겁니다. 곱하기 부호가. 그리고 다음에 이제 next i, next i는 5니까 5는 또 여기서 보면은 여기 해당이 안 되니까 또 이리 오겠죠. 그럼 temp는 또 5, 6, 7, 8하고 쌓이겠죠. 5, 6, 7, 8. 그래서 temp가 5, 6, 7, 8로 쌓였는데 위에 가서 보니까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5, 6, 7, 8까지 했을 때 i가 없으니까 끝나서 temp가 빈 공간이 아니면은 formatted는 기존에 1, 2, 3, 4, 1,234 곱하기 표시까지 들어가 있었죠. 거기다가 포매트 해라. 지금 temp에 들어있는 값을. 그 temp는 마찬가지로 더블 형태로 convert해서 CDBL로 해서 포맷은 이런 유형으로 해라. 그러니까 1,234 곱하기까지 들어가 있는 거에 5,678 형태로 바꿔줘라. 그것이 이제 최종 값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콤마, express 콤마를 표시하라는 그런 내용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값을 다시 text display.text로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text display.text는 여기서 봤을 때 여기죠. 이 안에 그러니까 1,234, 1,234 곱하기였죠. 곱하기 5,678 이렇게 지금 여기서 숫자 버튼만 눌렀을 때 이렇게 콤마 처리를 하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콤마 처리를 하고 최종적으로 이제 command equal, 가장 마지막에 이제 equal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떻게 처리하느냐, 그 부분은 지금 expression은 string으로 처리하라고 그랬고 result도 double로 처리하라고 그랬고 row number는 long으로 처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expression은 지금 text display.text 위에서 받아낸 text display.text의 값을 expression으로 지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expression은 빈 공간이면 마찬가지로 빠져나와라. 그리고 in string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 중에 여기에 해당하는 문자가 과연 여기에 있는지 write expression 1. 그러니까 expression은 지금 위에서 받은 text display.text겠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오른쪽에서 한 자리, expression의 오른쪽에 한 자리. 이거는 뭐냐면 무슨 의미냐면 지금 가장 끝에 표현된 캐릭터입니다. 그 캐릭터가 이 중에 있다면은, 이 부호 중에 있다면은, 그러니까 이제 가장 마지막에 숫자 버튼이 눌러진 게 아니고 부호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부호의 그 버튼이 눌러졌다면은, 그래서 그게 이 중에 있다면은, 마지막 그 오른쪽 그 표현 캐릭터가 있다면은 0보다 큰 걸로 나오겠죠. 그랬을 때는 message box expression cannot end with an operator. operator를 가지고 끝날 수가 없다. 이렇게 지금 그 메시지를 띄우고 빠져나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아니면은 자, on error go to error handler. 에러가 발생했을 때는 error handler로 가라. 그래서 invalid expression 하고 이제 메시지를 띄워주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result가 evaluate replace expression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자, result는 위에서 이제 표현된 expression에 지금 콤마가 들어가 있습니다. 콤마를 우리가 저기 위에서 포맷 형태를 받을 때 콤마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콤마를 다 지우고 빈칸으로 해라. 콤마를 다 지워버려라. 그러니까 expression 중에 있는 콤마를 다 지워버려라. replace라는 거는 앞에 있는 표현식을 뒤에 있는 표현식으로 이 중에서 콤마를 빈 공간으로 하라는 얘기죠. 그렇게 바꿔라. 그래서 콤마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evaluate라는 것이 가능하니까 함수가 evaluate 뭐냐면은 그 공식을 계산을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콤마가 있는 상태에서는 evaluation 안 되니까 콤마를 빼버리고 replace 함수를 써서 빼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evaluate를 해서 곱하기 1, 2, 3, 4 곱하기 위에서 예를 든 경우에 1, 2, 3, 4 곱하기 5, 6, 7, 8 해서 그 값을 결과 값을 result로 이제 받는 겁니다. 그래서 text display.text는 마지막으로 result를 실수로 double로 convert해서 포맷은 컴마 처리하고 소수점 두 자리까지 결과값으로 받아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할 때는 소수점이 나오지 않겠지만 나누기 할 때 소수점이 나오는데 소수점 두 자리까지 결과값을 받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command equal이라고 했으니까 equal 버튼 곱하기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나누기 뭐는 하고 equal을 눌렀을 때 마지막에 이제 text display를 이런 형태로 표시를 해라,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row number는 range B의 1038576 B열의 가장 마지막 끝에서 화살표 키, end 키하고 화살표 위로 up 키를 눌렀을 때 만나는 행에서 플러스 1. 이건 이제 여기서 나온 text display 점 텍스트를 기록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cells row number 2. Row number는 여기서 이제 만나는 row number죠. 그러니까 B열의 가장 마지막 행에서 하나 더 내려간 그 행에 2니까 A, B, B열입니다. 그래서 B열의 값은 위에서 표현한 replace한 expression의 그 결과값을 결과값이 아니라 표현식입니다. 표현식, expression. 그러니까 1, 2, 3, 4 곱하기 5, 6, 7, 8 하고 이제 그 했던 그 표현식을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공식이 들어갔을 때는 결과가 계산이 돼서 나오겠죠. 그래서 그리고 그 셀을 선택을 해라. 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command clear는 text display를 다 지워버려라. 빈 공간으로 해라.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버튼, command 버튼 10개, 11개, 12개. 아, 11개인가요? 아, 12개. 1부터 0까지와 clear 버튼, 그 다음에 equal 버튼 12개, 그 다음에 부호 버튼 4개, 전체 16개의 버튼을 가지고 표현식을 만들어서 텍스트 박스에 표현하는 그러한 구조로 지금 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369, 이 369를 눌렀을 때 콤마 표시를 자동으로 자기가 해주고 더하기 눌렀다가 빼기 눌렀다가 equal 하면은 expression cannot end with an operator 하고 메시지를 띄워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나누기, 가장 마지막에 들어간 계산 부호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2369 눌렀을 때 또 콤마가 들어가고 여기에 나누기 77 했을 때 결과 콤마 밑에 두 자리까지 2399.77, 2399.77인데 표현은 이렇게 지금 되어 있지만은 실질적인 공식 내용은 우리가 표현했던 표현식이 그대로 지금 들어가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지금 뭐 전자계산기를 만들어서 표현을 하고 더블 클릭해서 공식을 입력하고 결과값을 지금 보는 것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많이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